안녕하세요. 한중MC 이수연입니다. 한중MC가 각종 행사에서 어떤 멘트들을 쓰는지 알아보고 있는데요. 오늘은 가장 많이 하는 행사 중 하나인 환영 만찬의 진행 멘트를 알아보도록 할게요. 최근 발생한 코로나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 메르스도 터졌었죠. 그럴 때마다 한동안 국가 간 이동이 막히는데 바이러스가 점점 잠잠해지고 다시금 왕래가 시작이 되면 기업이든 정부 차원이든 환영식이나 환영만찬 등 관련 행사를 개최합니다. 그럼 오늘은 환영만찬의 진행 멘트 알아볼게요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관광공사가 초청하는 중국 주요 여행사 환영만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수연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尊敬的各位领导、各位来宾，大家晚上好。很荣幸为大家主持由韩国旅游发展局主办的欢迎晚宴。我是今天的主持人李秀妍。 혹은 이렇게 하셔도 되겠죠? 欢迎各位来到由韩国旅游发展局主办的欢迎晚宴。我是今天的主持人谁谁谁。 이번 행사는요, 한국 관광산업이 활기를 되찾을 수 있도록 한국관광공사가 주최하고 또 한국공항공사가 후원하는 행사입니다. 这次活动呢，为了重振韩国的旅游业，由韩国旅游发展局主办，由韩国机场公社赞助。 행사 진행에 앞서 오늘 참석해주신 귀빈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活动开始之前，请允许我向大家介绍一下今天的嘉宾。 이어서 오늘 만찬을 주최하시는 누구누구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. 下面有请主办方韩国旅游发展局的某某先生为我们致欢迎词。 고맙습니다. 환영사에 이어서 중국 측 누구누구의 답사가 있겠습니다. 下面有请中方代表某某先生致辞。 다음으로 한국 여행에 대한 홍보 영상을 감상하시겠습니다. 여행업계 분들이시라 잘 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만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下面我们准备了韩国旅游的宣传视频。我相信作为旅游业的同仁，对于韩国旅游应该有很多的了解。这次呢，通过一段视频来更多的了解一下韩国各地的旅游景点。 홍보 영상이 모두 끝나고 이제 만찬을 시작할 텐데요. 만찬에 앞서서 건배사가 있겠죠. 이제 곧 만찬을 시작할 텐데요. 그 전에 누구누구께서 건배사를 해주시겠습니다. 여러분 잔을 가득 채워주시기 바랍니다. 在晚餐之前，有请某某先生、某某女士为我们题祝酒词，请大家斟满杯中酒。 혹은 이렇게 멘트를 하셔도 되겠죠. 在晚餐开始之前，让我们共同举杯纪念这个美好的时刻。有请某某先生、某某女士为我们题祝酒词。 네, 고맙습니다. 이제 편안하게 만찬을 즐기시기 바랍니다. 想必各位嘉宾都饿了一天了吧？祝大家用餐愉快。
네, 만찬이 어느 정도 끝난 것 같으면 이제 행사를 마무리해야겠죠? 여러분, 만찬 여유롭게 즐기셨습니까? 이제 행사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. 大家晚餐是否用得愉快呢？我们的欢迎晚宴到此就要结束了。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해 정말 영광이었습니다. 한국에서 남은 일정 동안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길 바라고요. 다음에 또 뵙길 기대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能够在这里与各位相见，非常的开心。希望大家在韩国度过美好的时光，也希望下次在韩国相会。再见。